경인지방 최고의 흑염소탕 맛집 수리산 흑염소 뚝배기 가마솥 손두부. 헨리의 맛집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경기도 안양 수리산 입구 병목안 삼거리에 염소탕 맛있게 하는 수리산 맛집 수리산 흑염소 뚝배기 가마솥 손두부에 시식 다녀왔어요. 수리산 흑염소 뚝배기 가마솥 손두부는 가마솥에 흑염소를 푹 고아 사모님만의 비법 소스를 가미한 육수에 부추와 각종 채소를 곁들이고 들깨가루를 듬뿍 넣어 진한 국물이 아주 담백하여 건강한 흑염소탕을 먹는 느낌이에요. 염소는 누린내가 나고 생산량이 적기 때문에 고기가 비싼 단점이 있는데 이 맛집은 고기의 냄새도 작고 고기의 양도 많아 제 생각엔 경인지방에서 흑염소 요리를 제일 잘하는 집이라고 말하고 싶네요. 먹는 입이 짧은 헨리도 밥을 말아 국물까지 뚝딱 비우는 맛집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들리셔서 진하고 담백한 국물 맛에 한번 빠져보셔요. 아마 엄지척이 나오실 겁니다. 식사 마치면 콩비지 한 봉지 싸주시니 맛있는 비지찌개 끓여 드세요. 매월 둘째, 넷째 화요일은 휴무니 참고하시고요. 포장해서 집에서 끓여 먹어도 맛이 틀어지지 않고 역시 맛나답니다. 경인지방 최고의 흑염소탕 맛집 수리산 흑염소 뚝배기 가마솥 손두부에 보양하러 한번 들려보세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 헨리의 맛있는 여행.